어, 근데 제가 저장하는 걸 빼먹고 녹화를 안 했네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저장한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저장할 때는 이렇게 그룹화를 시키지 않으면 잘못하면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룹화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요 보드 받침을 출력한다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놔도 괜찮아요. 혹은 분리해서 따로따로 해도 괜찮고요. 저는 따로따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실제 드론을 날, 오, 근데 이 드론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네요. 뭐냐면 나중에 보드 받침을 하면 밑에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배터리를 고정시키려면 걸 데가 없어요. 고무줄이나 그런 거. 근데 배터리 고정도 여러분 고민해 볼 필요 있어요. 어떤 학생들은 벨크로로 막 붙인 학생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양면 테이프로 붙인 <laughs> 학생도 봤어요. 근데 하니까 열이 나가지고 떨어진 경우도 있는데 제가 만든 요거는 고무줄 고정형으로 기본으로 만든 거고요. 그걸 출력할 때는 자, 먼저 다시 또 저 그룹화 시켜야 되겠네요. 그룹화 시키고 자, 세 단계를 거쳐야지 에스티엘로 저장이 됩니다. 그냥 여기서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거 조금 덜 됐네요. 이거 뺄게요. 그냥 삭제하겠습니다. 좀 나름 독특하게 됐는데 먼저 내가 내보내고 싶은 그걸 선택하고 내보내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내보내기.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 선택한 쉐입, 지금 상태에서는 어, 보드 받침이 아니라 요것만 있는 경우죠. 여기서 에스티엘 요걸 누르면 자동으로 여러분 크롬 기준으로는 다운로드 폴더에 어, 아까 봤던 그 이름 있죠. 우리가 지정했던 요 이름으로 저장이 되고요. 요것도 클릭하고 어, 여기 내보내기 클릭하면 여기도 에스티엘 누르면 거기에다 이제 일자가 붙을 거예요. 요 밑에 보면 가로 열고 일이라고 아마 나올 텐데 볼까요? 네, 여기 일이라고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두 개가 파일이죠. 그리고 어, 프린터마다 세팅이 다른데 제가 제 컴퓨터에서는 주로 사용하는 게 큐라라는 슬라이서를 쓰는데 여러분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학교에 만약에 큐비콘 있으면 큐비, 큐비 크리에이터 있을 거고 뭐 다른 프린터를 쓰면 다른 게 나올 텐데요. 여기에다가 아까 그 파일을 불러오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불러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클릭해도 들어오더라고요. 네, 들어왔죠. 그리고 이렇게 출력을 할 거고 이 드론 보드 받침까지 한꺼번에 출력이 안 돼요. 제 프린터는. 제 프린터는 이십 센티미터급인데 잘 안 되더라고요. 좁아요. 어, 되나? 어, 되나? 어, 될 거, 어, 되네요. <laughs> 네, 어, 되네요. <laughs> 네, 이렇게. 근데 너무 끝쪽으로 하면 당연히 출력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중앙으로 모아주면 되고, 혹은 안전하게 위해서는 따로따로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출력을 할 때는 음, 보통 쓰리디 프린터의 기본 옵션 보면 네, 영 점 팔로 이런 복잡한 옵션들이 있는데 여러분 프린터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공통적으로 있는 게 내부 채움이라는 게 있어요. infill이 내부 채움인데 팔십 퍼센트, 어, 제가 굉장히 높게 놨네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채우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스를 누르면 자, 미리 보기 한번 볼까요?
백 퍼센트 채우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 예, 저는 불임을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고 미리 보기라면 속이 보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속이 좀 텅 빈 상태로 제작을 해야 더 튼튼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무게가 지금 삼십칠 그램 정도로 예상이 됐는데요. 여기 보면 무게도 나와요. 여러분 슬라이스도 다 무게 나올 거예요. 채움을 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고 wall thickness가 벽이에요. 벽을 한 일 점 이 정도로 하면 세 겹 정도 생기는데요. 벽을 좀 두껍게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벽을 두껍게 하면 생각보다 단단해져. 대신에 제가 속을 비웠잖아요. 그래서 둘 중 하나를 좀 줄인 거죠. 그러면 이런 부분도 벽 보세요. 개수가 한 세 개씩 굉장히 많이 튼튼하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게가 한 삼십팔 그램 괜찮습니다. 보통 한 삼, 사십 그램 정도면 드론 전체 무게가 한 백 그램, 백이십 그램 정도가 나오는데요. 적당하고 너무 가벼워도 이게, 어, 잘 안, 너무 잘 날아서 날아가 버리는 <laughs> 경우가 있어서 여러분도 드론 날렸는데 너무 확 날아가 버리면 무게추를 달거나 혹은 여기에 기능들을 더 추가하면 되겠죠. 향후에는 뭐 프로펠러 보호하는 거라든가 모터 보호하는 부분까지도 여러분 제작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꼭 이 정도 했으면 나머지 부분은 쓰리디 펜 같은 걸로 이제 좀 보수하거나 이렇게 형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한 개는 만들 수 있는데 두 개 만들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죠. 예, 그런 것도 감안해서 여러분이 제작을 하는 게 이번 프로그램의 목표 중에 하나니까요. 잘 생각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